예, 이, 이, 이 이론은 여기 보면은 플러스 파이브 no English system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플러스 파이브는 다섯을 보탠다는 얘기죠. 다섯 숫자를. 그래서 이거는 no English를 완벽하게 구사하면 이 공, 이 공을 성공할 수 있다 한다면은 No English과는 눈 감고도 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강하게 때려서든 때로는 약하게 때려서 완벽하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한테 공개를 하고 그 다음에는 앵그리한 정상적인 시스템을 좌우로 네, 정상적 회전을 주고 치는 시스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목적주가 십, 이십, 삼십, 사십. 저식으로 포인트를 각 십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십에서 예를 들자면은 십에서 여기를 친다면은 여기를 친다면 이분의 일, 이십에서 이분의 일 지점, 여기가 정면하면 이분의 일 지점이 여기가 되겠죠. 이분의 일 지점 입사 반사시키면 바로 이 코너로 들어가죠. 그런 원리와 같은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뭐냐면은 공이 목적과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수구는 저기 있죠. 그러면 쓰리쿠션을 하는 사람도 이거는 계산법을 모르면 속수무책이죠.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 공인데 No English 타법이 완전히 훈련이 된다면은 이건 식은 죽 먹기로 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먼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이 공이 여기서 공을 이 장쿠션, 단쿠션, 장, 단쿠션으로 가서 오는 것인데 원, 투, 쓰리 이렇게 해서 더블 오는 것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론적으로 수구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은 수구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는 여기는 제로고 십, 이십이다 하면은 여기서 십을 바라보고 No English 치면 이게 맞아야 되죠. 이분의 일이니까 입사 반사 올리죠. 그래서 그것을 활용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지금 이 수구는 오에 와 있습니다. 오에 와 있죠. 그러면 내가 이 쿠션을 먼저 쳐서 돌아와서 공이 원, 투로 돌아와서 십만 공이 No English 먹는다면은 맞아떨어진다. 당연히 이십으로 반사로 꺾이는 것이죠. 그래서 수구가 오인데 여기다가 플러스로 파이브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미 십이 돼 있죠. 그러면 이 수구는 제로를 치고 치면 틀림없이 들어가죠. 만약에 이 공의 수구가 오에 있지 않고 사에 있다. 또 삼에도 있을 수 있죠. 그럼 사에 있다 한다면은 사 더하기 오는 구가 되기 때문에 일이 모자라죠. 그렇죠. 십이 되려면은. 그래서 여기 일인 지점을 보고 바라보고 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삼이 돼 있다 한다면은 오 더하기 삼은 삼은 팔이기 때문에 이가 부족하죠. 그래서 이를 보고 치는 것이죠. 그런 공식이에요. 그래서 입사반사를 생각하면 간단한 것이죠. 그래서 그걸 실제로 시험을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부연 설명하자면은 내가 여기서 지금 제로를 향해서 친다고 그랬죠. 오 더하기 오는 십이니까 제로를 친다. 제로를 쳐서 여기 오면 저게 맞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맞든 여기를 맞든 여기를 맞든 들어가죠. 왜 그러냐면은 저 공은 굉장히 빗볼입니다. 빨간 공이 먼저 맞아서 맞을 수 있고 센터로 들어가면서도 맞고 흰 공이 먼저 맞고도 맞, 맞기 때문에 노잉글리시 타법만 제대로 구사하면 이건 백 퍼센트 들어가는 공이죠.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럼 제로를 바라본다면은 제로는 여기가 아니라 제로는 이 포인트 선이 여기가 제로입니다. 이 내경에서 부딪히는 여기가 제로입니다. 여기를 바라보고 치면 안 됩니다. 여기를 바라보고 쳐야죠. 그래서 거기를 보고 쳐보겠습니다. 힘의 강약은 여기서 일, 이, 삼에서 저기까지 갈 수 있는 힘 조정을 충분히 해야겠죠. 너무 세게 때려지면 꺾이기 때문에 그것도 감안해야 되고 적당한 힘으로 쳐야죠. 지금 여기서 마찬가지로 일, 이, 삼 노잉글을 쳐야 되는데 목적구는 삼십에 들어가면 무조건 들어가는 거죠. 삼십 선에 이십구에도 들어가고 삼십일, 삼십이까지 다 들어가죠. 그런데 수구는 몇에 와 있냐면은 여기서 보니까 수구는 몇에 있냐면 약 구에 와 있습니다. 그럼 삼십의 이분의 일 지점은 십오가 되죠. 십오는 여긴데 구에서 십오가 구에다가 오를 더하니까 이미 십사가 돼 있죠. 그래서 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을 여기 일 포인트 일을 보고 치는 거죠.
예, 그래서 노잉글을 장쿠숑, 단쿠숑, 단쿠숑으로 해서 계산해서 맞히는, 또 계산법을 배웠고 원, 투, 쓰리로 해서 바로 가는 입사 반사를 응용한 숫자 빼기 곱하기로 해서 빼기 더하기로 해서 하는 걸 배우셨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성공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좌우 당점을 완벽하게 칠 수 있는 기본이 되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엔 이제 정상적으로 당구를 치는데 상자 돌리기, angle shot, long angle shot 이런 선에 대한 개념과 이론을 지금부터 배워보겠습니다.